아, 좋아. 너 어디 갔니? 으아. 아, 왜 이렇게 안 와? 아, 가까워서 그런가? 택시. 왜 이렇게 안 와. 뭐야. 아, 신발끈 진짜.
다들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시죠?
잘 장거리 보통 할 때랑 그리고 저희 집 쪽이 약간 신림 쪽인데 그쪽으로는 보통 타면 응답을 잘 안 해서 나가서 찾거나 그럴 때가 많이 있었죠.
근데 아무래도 잘 안 잡히기도 하고 받았다가 취소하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좀 오래 기다려야 돼요. 아니면 아예 블랙 고르거나. 청담에서 건대 갈 때?
아, 그 거리도 안 가요?
네, 안 갈라 그래요.
승차 거부가 아니고 콜 거부라고 하는데 서울시랑 카카오가 묘책을 마련했어요. 바로 단거리 콜을 많이 받는 기사님들한테 장거리 콜을 우선 배정해 준다는 건데요. 11월 24일부터 시행을 해서 오늘로써 일주일 되는 날인데 과연 정말 잘 시행이 되고 있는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11시 돼갖고 강남에서 인천 간다고 해도 거리나 시간 계산하면은 뭐 괜찮긴 한데, 여의도, 신촌 요금은 뭐 7, 8천 원뿐이 안 나오더라도 거기 가면 바로 손님이 다 있으니까.
다음 손님이 있는. 음.
요즘은 이 카카오에서 거주지 우선 콜 이렇게 있으니까 그냥 손님한테 물어보고 안 갑니다 그러면 승차 거부가 되지 않습니까?
그쵸, 그쵸.
그러니까 빈차들이 불을 싹 꺼버리고 이거 카카오에 자기가 거주하는 그래서 움직이는 거죠. 똑같은데 이것만 쳐다보고 있으면 되지 뭐하러 길거리 나와갖고 쳐다보고 있겠습니까? 손님 눈에 보이지도 않아요. 전부 골목으로 들어가 있으니까. 그건 이제 불법이 아니니까.
탈 택시도 태울 손님도 서로 찾기가 쉽지 않다.